우리 렘넌트들도 뭐냐면 그냥 이렇게 막 자꾸 장난하고 싶고 막 재밌고 싶고 이렇게 하지만 말씀은 딱 놓치지 말아야 돼. 그래서 나에게 주신 말씀 한마디만, 한마디만, 뭐 내용 막 메시지 쫙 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서 이렇게 하면 좋지만 한마디만 놓치지 않고 딱 붙잡으면 됩니다. 말씀을 딱 붙잡으면 돼요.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근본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예요. 이게 안 보여. 불신자들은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신자까지도 잘 믿는 신자, 신학자, 교수까지도 이게 잘 안 보여. 근본 문제가. 이게 보이면 이게 근본 문제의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 해결받으면 이제 신앙생활이 제대로 시작되어진다는 것을, 축복받는다는 것을, 응답받는다는 것을 말해줄 텐데 이게 안 보이니까 말 못하는 거라. 근본 문제. 그게 뭐예요? 근본 문제가 여러분이 잘 아시잖아. 하나님을 떠난 거. 그러니까 불신자는 하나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자는 하나님 떠난 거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리얼하게 하지만 불신자는 하나님 모르는 게 이게 근본 문제다. 하나님 모르는 게 이게 영적인 문제, 근본 문제로 해서 어떻게 하냐? 물고기가 물을 떠난 거나 마찬가지다. 인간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고통스러워서 파닥거리면서 막 힘들어서 팔딱팔딱 뛰는데 그러다가 이제 죽는데 인간이 그렇다. 인간이 모든 걸 가지고 있어도 그냥 팔딱팔딱 뛴다 그러면 뛰지는 않지만 막 힘들어. 먹을 것도 있고 자녀도 있고 뭐 사업도 하고 다 있는데 그냥 힘들어. 그냥 왜 힘든지도 모르고 힘들어. 예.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 모르는 거다. 하나님 모르는 거. 그래서 그건 네가 지은 죄도 아니고 원래 인간 시조인 아담과 하와로부터 온 게 이게 온 것이다. 그래서 이게 각인되어서 완전히 이게 돼서 그렇다. 이걸 알려줘야 돼. 이 문제라는 거. 하나님 모르는 게 이게 문제다. 하나님 떠난 게 문제다. 하나님 없이 하는 게 문제다.
이게 죄요? 저주 재앙이죠. 사단. 이게 근본 문제. 이 동글뱅이를 이렇게 친 것은 뭐냐면 여기에 빠져 있어서 나오질 못해. 죽었다 깨나도 이건 빠져 못 나와. 해결이 안 돼. 여기서 빠져나오지를 못해. 완전히. 그래서 불신자들은 이거 보고 운명이라고 했잖아요. 운명이 딱 잡혀가지고 딱 올무 사단 딱 잡혀가지고. 그런데 답을 주셨어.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리스도가 없이는 이걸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답을 주신 거야. 하나님 만난 길, 죄인, 해방, 승리, 답을 주신 거예요. 이 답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일을 하셔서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16절이죠. 이번 주 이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립니다만은 세 가지를 찾아라. 우리가 이거 계속 이렇게 하는 것은 영적 상태를, 나의 영적 상태를 계속 점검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리스도만 진짜 제대로 올바르게 믿는가? 예. 이 항상 상태를 점검하는 거예요. 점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계속 속는 거예요. 계속 속아서 계속 당하는 거예요. 속아서 당하는 거예요. 지금 뭐 SK에서 그냥 SK 그 저기 때문에 휴대폰 때문에 막 난리잖아요. 그런데 그게 뭐냐면 사기치는 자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라. 그 사기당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영적 상태를 계속 점검해 줘야 돼. 오직으로, 답으로, 자꾸 답으로, 복음으로, 답으로 내 점검도 하고, 그러면서 불신자 하나님 모르는 사람 딱 만나면 얘기해 준 거예요. 정확하게 그리스도를 딱 알게 해서 그 다음에 영접시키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녀 되어지면 하나님의 자녀 됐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지시거든. 하나님 책임지시거든. 그래서 이번 주는 우리 지금 이제 캠프 디데이 지난주부터 캠프 디데이 진행되잖아요. 그런 가운데 세 가지를 찾아라. 내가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린 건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말씀을 딱 단어라도 잡아야 돼. 왜 잡아야 되느냐? 말씀에서 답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답이구나. 아주 이걸 붙잡아야지 하고 딱 여러분이 말씀에서 답을 찾아내야 된다니까. 그래서 세 가지를 찾아라. 지금부터 뭐냐? 24 제자 찾기. 24 제자 찾기. 그리고 25 현장 찾기. 영원 작품 찾기. 이것이 뭐냐? 기도다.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는 기도하자고 하면 무조건 하나님 앞에 막 하나님 땡깡 놓듯이 하나님 이거 안 주시면 나 정말 안 주시면 안 돼요. 막 안 주시면 나 안 믿을래요 하는 사람도 있어. 막 결단 내려가지고 하나님한테 막 하나님 진짜 하나님 나 이거 주셔야지 안 주시면 나 하나님 안 믿을래. 막 이런 사람도 있다니까. 이런 정도로 분명히 우리가 기도할 때 막 하나님 앞에 땡깡도 놓고 막 기도합니다. 알고 보면 틀린 기도하고 있어. 기도를 오해하고 있어. 이미 하나님이 다 이미 예비하고 이미 준비돼 있는 거라. 그러면 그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지난번에 우리가 보물 찾기 지금 10만 원 못 찾고 지금 거기 지금 10만 원짜리 보물은 지금 썩고 있는 것 같아요. 보물 찾기에서 마지막까지도 나는 막 10만 원 나도 찾으려고 했지 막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찾아내야 돼요. 찾으면 뭐요? 돈 받잖아 우리가. 그런 것처럼 분명히 있는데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24 제자 찾기가 힘들면, 어떻게 24 제자 찾지? 힘들면 나 자신이 24 제자 되면 되는 거예요. 못 찾으면 내가 되면 되는 거라니까. 하나님 그냥 나 받으세요. 하나님 하고 이렇게 힘들면, 찾기 힘들면. 그래요. 사실은 24는 우리가 다 집중해서 해야 되지만 25 영혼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라. 그래서 이것이 기도요. 24 제자 찾기, 25 현장 찾기, 영혼 작품 찾기. 분명히 있다니까요, 작품이. 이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망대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주신 말씀이 망대, 망대, 칠망대, 망대. 그런데, 아, 바로 그렇구나. 이게 기도구나. 알아야 돼. 아, 이것이 기도구나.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이 이게 내용 중에서 그렇지만 이번 주에도 나의 예수님 나의 나의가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내가 집중해서 할 수 있어요. 나의 현장 24. 네. 24가 계속 나오게 돼요. 나의 현장 24 문제의 주인 되어 주셔서. 여러분이 계속 집중해서 이렇게 묵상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게 돼 있어요. 반드시. 이제 마치겠습니다만은, 24 제자, 25 현장, 영원 작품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드렸으면 찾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제자는 지금 계속 진행 중에 뭐냐면 처음에는 제자에서 전 막 그냥 아 맞다, 목회는 제자 찾는 거구나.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게 막 크게 들리더라고요. 마태복음 28장 19절부터 20절 말씀. 제자가 되잖아요. 제자가 돼야만이 뭔가 이게 되어지는 거라. 그래서 진행 중에 보면 전도 제자가 나와. 전도. 이 제자보다도 이제 전도하는 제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게 뭐냐? 24 제자야. 24 제자 찾아라 이거예요. 힘들어요? 못 찾겠어? 너무 막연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나 자신이 24 제자 되면 되는 거라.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아니, 그렇게 되어지면 그냥 분명히 하나님께서 분명히 24 제자도 붙여주실 거야. 실제로. 하나님, 우리가 그냥 어떻게 뭐 액세서리처럼 우리가 뭐 그냥 예배 그냥 건성성 드리다가 아, 이거 다 됐으니까 가자, 이제 됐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꼭 여러분이 말씀을 딱 붙잡아야 돼. 한 단어라도, 한 문장이라도. 창세기 7장 5절의 말씀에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말씀을 다 준행하였더라. 여러분, 말씀을 이 말씀이 이게 안 잡혀지고 만약에 단어가 문장이라도 안 잡혀진다? 여러분 속는 거야. 여러분 쉬운 대로 말씀 듣고, 여러분 속이 그냥 편한 대로 말씀을 계산대로 말씀 듣는다? 안 되죠. 여러분이 말씀 딱 다 내려놓고 말씀을 딱 받을 때 단어나 문장이라도 딱 잡고 기도하면서 하면 이게 길들여져야 된다고. 노아가 다 준행하였더라. 그러니까는 어떻게 되죠? 노아 모든 그 천하 만물이 다 노아의 것이 되어버렸어. 예. 그리고 창세기 22장 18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딱 복을 주셨어. 어떤 복을 주셨? 네 씨로 말미암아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만민, 천하 만민이. 그 말씀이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게 뭐냐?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서 그 족보에 보면 바로 후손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니까, 아, 내 자식들 막 공부 잘 시켜서 막 복 받게 해야지, 오해하는 거야. 여러분, 분명히 진짜 아브라함이 정말 딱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대로 복을 주신 것은 뭐냐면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고 22장 18절을 말씀이 있어요. 다 준행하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거야. 그러니까는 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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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손이 해가지고 다 복을 주셨지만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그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하게 한 거예요. 자, 이건 어마어마한 축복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단어라도 문장이라도 딱 붙잡으면 여러분이 반드시 응답받게 된다니까. 그래서 오늘 실제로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딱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놓치기 쉬운 것이 그냥 쉬운데 자기 쉬운 대로만 이렇게 딱 받거든요. 다 내려놓고 전부 다 내려놓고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내가 받겠습니다 하고 여러분이 가셔서 오늘 응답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예수님, 나의 현장 24 문제의 주인 되어 주셔서 해방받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역사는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